콘서트 후 현역가왕 톱7 박서진, 집에서 밤새 술자리, 모두 함께 노래하며 눈물 흘리며 왜 우리 인생은 항상 지옥처럼 느껴지나요? 라고 울먹여. 박서진 역사상 가장 감동적인 순간. 감동과 행복이 가득했던 현역가왕 콘서트의 열기가 식기도 전에 톱7 멤버들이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집에서 특별한 밤을 보냈다. 이 모임은 단순한 뒤풀이를 넘어 치열했던 경연 과정을 함께 헤쳐온 동료들이 서로의 노고를 격려하고 앞으로의 우정을 다짐하는 감격적인 자리였다. 콘서트에 웅장한 막이 내려오고 수많은 관객들의 환호와 박수 소리가 잔잔한 여운으로 남은 밤, 현역가왕 톱7 멤버들은 아직 식지 않은 뜨거운 감동을 가슴에 안고 박서진의 집으로 향했다. 그날 밤의 주인공들은 박서진을 비롯하여 강혜연, 김다현, 김나희, 류원정, 마리아, 윤수현이었다. 이들은 수개월 동안 현역가왕이라는 무대에서 치열한 경쟁을 펼치며 때로는 벅찬 감동을, 때로는 숨막히는 긴장감을 함께 쉬어두었다. 이제 경쟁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동료이자 친구로서 편안하게 마주 앉은 그들의 얼굴에는 묘한 설렘과 벅찬 감격이 교차했다. 박서진의 집은 여느 때보다 따뜻하고 활기찬 기운으로 가득했다. 그는 멤버들을 위해 손수 음식을 준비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맏형으로서의 듬직한 면모를 아낌없이 드러냈다. 식탁 위에는 푸짐한 고기 요리와 함께 다양한 술과 음료가 놓였고 멤버들은 오랜만에 격식 없이 편안한 모습으로 마주 앉아 이야기를 시작했다. 화려한 무대 뒤 소박하고 따뜻한 박서진의 집. 콘서트에서 최고의 기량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던 톱7 멤버들은 박서진의 따뜻한 초대에 응해 그의 집으로 향했다. 무대 위 화려한 조명과 웅장한 사운드, 그리고 수많은 관객들의 뜨거운 시선으로부터 벗어나 박서진의 집은 그들에게 더없이 편안하고 안락한 공간이었다. 번쩍이는 무대 의상 대신 편안한 를 걸친 멤버들은 마치 오랜만에 고향 친구들을 만난 듯 격식 없이 자연스러운 모습이었다. 박서진은 손수 준비한 음식들을 멤버들에게 권하며 그동안 경연 준비로 제대로 챙기지 못했을 식사를 푸짐하게 대접했다. 따뜻한 밥과 맛있는 반찬들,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의 정겨운 웃음소리 속에서 멤버들은 비로소 긴장감과 부담감을 내려놓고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소박하지만 정갈하게 차려진 음식들은 박서진의 따뜻한 마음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그는 멤버들 각자의 취향을 고려하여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준비했고 손수 고기를 굽고 술잔을 채우며 살뜰히 챙기는 모습은 맏형으로서의 따뜻함과 배려심을 느끼게 했다. 멤버들은 그런 박서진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를 표하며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즐겼다. 웃음과 눈물, 진심으로 하나 된 밤.
이날 밤 박서진의 집은 웃음과 눈물이 끊이지 않았다. 멤버들은 현역가왕이라는 긴 여정을 함께하며 겪었던 수많은 에피소드들을 떠올리며 웃음꽃을 피웠다. 연습 과정에서의 어려움, 무대 뒤에서의 긴장감, 서로에게 힘이 되었던 순간들, 그리고 예상치 못한 결과에 대한 희비 등 다양한 이야기들이 오가며 밤은 깊어갔다. 때로는 진솔한 이야기 속에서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글썽이기도 했다. 특히 힘들었던 과거 이야기나 무명 시절의 어려움을 털어놓을 때면 멤버들은 서로의 아픔에 공감하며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그들은 단순한 경쟁자를 넘어 서로의 고통과 노력을 이해하는 진정한 동료이자 친구가 되어 있었다. 박서진은 멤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며 여러분이 없었다면 오늘의 영광은 없었을 것이다. 힘든 여정이었지만 여러분과 함께였기에 이겨낼 수 있었다고 말했다. 그의 진심 어린 말 한마디 한마디는 멤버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동안의 노고와 헌신에 대한 진정한 보상처럼 느껴졌다. 이에 다른 멤버들도 박서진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그가 없었다면 이 자리까지 올 수 없었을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때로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때로는 따뜻한 격려와 조언을 아끼지 않았던 박서진에게 멤버들은 깊은 신뢰와 존경심을 표했다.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마음들이 오가는 가운데 밤은 더욱 깊어지고 있었다. 왜 우리 인생은 항상 지옥처럼 느껴지나요? 술자리가 무르익을 무렵 멤버들은 자연스럽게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각자의 애서들을 선곡하여 함께 부르기도 하고 때로는 즉흥적인 화음을 맞춰 아름다운 무대를 연출하기도 했다. 구성진 트로트 가락에 맞춰 흥겨운 춤사위가 이어지기도 했지만 때로는 애절한 노랫말에 모두의 눈시울이 붉어지기도 했다. 특히 한 멤버가 왜 우리 인생은 항상 지옥처럼 느껴지나요? 라는 가사의 노래를 감정을 담아 부르자 모두가 숙연해졌다. 그동안 현역가왕이라는 무대를 향해 달려오면서 겪었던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 그리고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짙게 드리우는 순간이었다. 그동안 숨겨왔던 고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듯 멤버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깊은 슬픔과 공감을 나눴다. 몇몇 멤버들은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기도 했고 박서진은 조용히 그들의 어깨를 토닥여주며 위로를 건넸다. 침묵 속에서 그들은 말없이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끈끈한 연대감을 확인했다. 그 순간 그들은 화려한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닌 고난과 역경을 함께 헤쳐온 인간적인 존재로서 서로에게 더욱 깊이 다가섰다. 새로운 시작을 향한 다짐.
눈물과 웃음 속의 밤은 깊어갔지만 톱7 멤버들은 지친 기색 없이 서로를 격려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박서진은 오늘 흘린 눈물은 슬픔의 눈물이 아닌 앞으로 더 힘차게 나아가기 위한 다짐의 눈물이라고 생각한다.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서로 응원하며 더 멋진 무대를 만들어 나가자고 말했다. 그의 진심 어린 격려는 멤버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새로운 시작을 향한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멤버들 또한 박서진의 말에 깊이 공감하며 각자의 꿈을 향해 더욱 정진할 것을 다짐했다. 그들은 현역가왕을 통해 얻은 값진 경험과 동료들과의 끈끈한 우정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 것을 약속했다. 이들은 단순한 동료를 넘어 서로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하고 지지하는 끈끈한 음악적 가족이 되었다. 방송가의 뜨거운 기대, 김용빈의 예능 도전. 한편 현역가왕의 뜨거운 열기가 채 식기도 전에 또 다른 트로트 스타 김용빈의 예능 출연 소식이 전해져 방송가가 들썩이고 있다. 김용빈은 최근 종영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 3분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단숨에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떠오른 인물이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물론 솔직하고 유쾌한 성격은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다. 김용빈의 예능 출연은 스타 PD 나영석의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기존의 여행 포맷에 힐링과 인간미를 더한 콘셉트로 알려져 방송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김용빈은 특유의 재치 있는 입담과 꾸밈없는 매력으로 프로그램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되며 그의 합류 소식만으로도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높아지고 있다. 방송 관계자들은 김용빈의 예능 도전에 대해 높은 기대감을 표하고 있다. 그의 압도적인 가창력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았으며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는 다른 인간적이고 친근한 매력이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할 것이라는 분석이다. 또한 중장년층 팬뿐만 아니라 젊은 팬층에서도 두터운 지지를 받고 있는 만큼 그의 예능 출연은 폭넓은 시청자층을 확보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김용빈, 예능에서도 통할 스타. 김용빈의 예능 출연은 미스터 트롯 3분 톱 멤버들 사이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사례로 꼽힌다. 수려한 외모, 뛰어난 실력, 그리고 매력적인 성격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스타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실제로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3분 출연 당시에도 뛰어난 순발력과 유머 감각을 선보이며 MC와 동료 출연진들의 칭찬을 받았다. 특히 MC를 맡았던 김성주는 김용빈 씨는 재치 있는 입담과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매력이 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충분히 자신의 끼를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며 그의 예능감을 높이 평가했다. 또한 심사위원으로 참여했던 장윤정 역시 김용빈 씨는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는 또 다른 귀엽고 따뜻한 매력이 있다고 언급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면모를 칭찬했다. 나영석 PD와의 특별한 인연. 김용빈의 이번 예능 출연은 나영석 PD와의 특별한 인연 덕분에 성사된 것으로 알려졌다. 두 사람은 미스터 트롯 3부를 통해 처음 인연을 맺었으며 김용빈은 방송 현장에서의 뛰어난 센스와 남다른 예능감으로 나 PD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후문이다. 심지어 김용빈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미스터 트롯 3분의 또 다른 인기 멤버인 안성훈이 해당 프로그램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할 예정이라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다. 이는 김용빈이 동료들과의 끈끈한 우정을 바탕으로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이다. 다큐멘터리 요소 가미된 새로운 예능 기대. 김용빈이 출연하는 나영석 PD의 새 예능 프로그램은 단순한 웃음을 넘어 출연자들의 진솔한 일상과 내면을 깊이 있게 조명하는 다큐멘터리 요소도 포함될 것으로 알려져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는 김용빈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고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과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된다. 김용빈 또한 소속사를 통해 훌륭한 제작진과 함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게 되어 영광이다. 새로운 도전에 진심으로 임하여 시청자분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프로그램에 임하는 굳은 각오를 밝혔다. 그는 또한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모습뿐만 아니라 인간 김용빈의 진솔하고 따뜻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 많은 분들과 함께 웃고 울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고 싶다고 덧붙였다. 새로운 도약을 꿈꾸는 트로트 스타들. 현역가왕 톱7의 감동적인 밤과 김용빈의 새로운 예능 도전은 침체되었던 트로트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트로트 음악의 대중적인 인기를 더욱 확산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힘든 시간을 함께 이겨내고 서로를 격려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이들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고 있다. 최근 인기 트로트 가수 박서진은 콘서트가 성황리에 끝난 후 복면가왕에서 7위에 올랐던 멤버들과 특별한 만남을 가졌다. 이 만남은 단순히 한자리가 아닌 그들이 함께한 도전과 기억을 되새기고 서로의 감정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다. 이날 박서진은 자신의 집에서 멤버들과 소박하지만 깊은 의미가 담긴 저녁 모임을 가지며 그동안의 여정과 소중한 추억을 나눴다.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그 자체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예술가로서 자리 잡았다. 그가 이끄는 멤버들과 함께한 저녁 자리에서 음악과 인생에 대한 깊은 이야기가 오갔다.
이날 밤 박서진은 자주 웃음과 함께 눈물을 흘리며 왜 우리 인생은 항상 지옥처럼 느껴지나요? 라며 가슴 깊은 곳에서 나오는 질문을 던졌다. 그 질문은 단지 박서진 자신만의 것이 아니었다. 이날 모임에 참석한 모든 멤버들은 그와 함께 많은 감정을 나누며 진심으로 울었다. 박서진의 집에서 열린 이번 모임은 그 어떤 콘서트보다도 더 감동적이고 특별한 순간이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혼자만의 힘으로 이뤄낸 것이 아니며 모든 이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말했다. 멤버들 각자는 박서진과 함께했던 시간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었음을 되새겼고 그들은 함께한 여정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느꼈다. 박서진과 7위 멤버들의 특별한 만남. 박서진의 집에서 열린 저녁은 단순한 파티가 아니었다. 그곳에서 나눈 이야기와 감정들은 그들 각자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그동안 함께했던 대회와 연습, 공연에서의 어려움은 물론 각자의 개인적인 고충을 함께 나누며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되새겼다. 이 모임은 그들에게 진정한 우정과 서로에 대한 고마움을 깊이 느끼게 해준 시간이었다. 우리가 함께한 시간들, 힘든 훈련과 고된 일들은 결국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박서진의 말은 모든 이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는 특히 대회 중에 끊임없이 서로를 격려하며 함께 이겨낸 동료들에게 감사를 표했다. 그들은 각각의 사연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사연들이 그들을 더욱 가까운 친구로 만들어 주었다. 이들은 이날 저녁을 통해 서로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그동안 쌓였던 감정을 풀어냈다. 박서진은 여러분이 없었다면 오늘의 제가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의 성공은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한 노력의 결과입니다. 라며 감동적인 말을 전했다. 그 말에 멤버들 모두가 눈시울을 붉혔고 그들은 서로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며 진심으로 서로를 위로했다. 함께한 고기와 술, 그리고 노래. 박서진의 집에서 열린 저녁은 그 어떤 화려한 파티보다 더 감동적이었다. 집안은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고 그들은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향긋한 불고기와 함께 술잔을 기울였다. 웃음소리와 함께한 대화는 그들의 마음을 더욱 가까워지게 했으며 그들은 술 한 잔에 고마운 마음을 담아 서로에게 감사의 말을 건넸다. 그리고 그들은 그동안 함께한 공연과 여행, 대회에서의 추억을 되새기며 노래를 불렀다. 노래는 그들만의 특별한 언어였다.
박서진은 노래를 통해 자신이 느꼈던 감정들을 풀어냈고 멤버들은 그의 노래에 맞춰 함께 부르며 더 깊은 유대감을 느꼈다. 노래 한 곡 한 곡은 그들 사이의 우정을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 주었고 그날 밤 그들은 눈물을 흘리며 진정한 음악적 가족이 되었다. 김용빈의 등장과 새로운 도전. 그날 밤 박서진의 집에서의 감동적인 순간을 지나 트로트 가수 김용빈은 새로운 도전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김용빈은 최근 TV조선의 미스터 트롯3에서 우승을 차지한 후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었다. 그의 예능 출연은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계에서도 큰 기대를 모은다. 김용빈은 그동안 미스터 트롯3에서 보여준 탄탄한 가창력과 유쾌한 성격으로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으며 이번 예능 출연은 그의 매력을 더욱 넓은 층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김용빈은 예능 출연에 대해 예능에서는 제가 무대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 설렌다며 출연에 대한 큰 기대감을 드러냈다. 또한 그는 이번 프로그램에서 예능감을 발휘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다양한 매력을 선보일 예정이다. 음악과 우정, 그리고 새로운 시작. 박서진과 7위 멤버들은 그날 밤의 만남을 통해 그들의 음악적인 여정과 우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들은 단순히 공연을 함께한 동료들이 아니라 서로의 인생에 깊은 영향을 미친 중요한 사람들이다. 이날 저녁은 그들에게 있어 단순한 만남이 아닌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함께했던 모든 여정을 기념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박서진은 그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멤버들과 함께한 여정이 있었기에 그 모든 것이 값지다고 말했다. 그는 이제 우리는 단지 가수와 팬이 아니라 서로의 인생에 큰 의미를 갖는 친구들이 되었다며 이날 밤을 회상했다. 이번 저녁 모임은 박서진에게 있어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였다. 그는 그동안의 여정에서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며 앞으로도 음악과 우정으로 이어진 소중한 관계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다. 특히 박서진의 따뜻한 리더십과 진솔한 마음은 현역가왕 톱7 멤버들을 끈끈한 유대감으로 묶어주었고 김용빈의 솔직하고 매력적인 모습은 예능계를 넘어 더 많은 대중에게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앞으로 이들이 펼쳐나갈 다채로운 활동에 귀추가 주목된다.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대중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할 이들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하며 그들의 음악과 이야기가 더욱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기를 기대한다. 현역가왕 톱7과 김용빈을 비롯한 모든 트로트 스타들의 앞날에 무궁한 영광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한다. 그들의 음악이 세상에 더욱 널리 울려 퍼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름다운 선율로 오랫동안 기억되기를 바란다.